이 공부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유난히 기초학력 갖추기도 벅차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죠. 난독증이나 정서불안은 아닌지 부모님들이 관심 갖고 살펴보셔야겠습니다. 유광석 기자입니다.
저녁이면 시중에 가서 밥을 해 우리를 맞이해 주었다.
초등학교 사 학년생인 김모 군은 교과서를 읽을 때 앞 단어의 조사를 뒷단어에 붙여 읽거나 같은 단어를 여러 번 되풀이해 읽습니다.
저희 내외는 양독하며 큰소리로 말해 주었다.
집에서 짚신이 아니라 소를 내다, 내다 팔, 팔아야 할, 할 정도였으니까요.
눈동자가 자꾸 뒤로 되돌아가고 한 단어에 오래 머무는가 하면 양쪽 눈이 글자를 볼 수 있는 폭이 두 글자 정도에 불과합니다. 어절을 의미 있게 끊어 읽고 글자를 보는 폭이 넓은 일반인과 확연히 구분됩니다.
띄어 읽기가 잘 안 된다든지 속도가 잘 안 난다든지 또 정확도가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읽고 난 뒤에 앞에 읽은 내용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.
교육과학기술부 조사 결과 기초학력 미달 학생의 이십 퍼센트는 이 같은 난독증이나 정서불안 등의 장애를 겪고 있었습니다.
할머니 집 마당에 암탉과 갓 태어난 두 마리가 있었다.
언어 능력을 관장하는 좌뇌보다 창의성과 관련된 우뇌가 발달했기 때문인데 시청각 훈련이나 감각 반응 훈련을 통해 고칠 수 있습니다.
머리가 좀 아파지면서 어지러웠는데 이 훈련을 하고 나니까 책 읽을 때 좀 편하고 좀 집중도 잘 돼요.
교과부는 내년부터 육백억 원을 투자해 학습부진 학생에 대해 심층 검사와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유광석입니다.